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부천시 내동에 나와 있습니다. 총 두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마 부천에서 가장 신축 중에는 저렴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신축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말도 안 되는 탑층 테라스도 있어요. 어, 탑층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이 빌라 이름이 파크가 들어가거든요. 공원. 예, 집 앞에 어, 조금 공원이 있습니다. 예, <laughs> 공원이 있어서 어, 어린 자녀분들 편하게 또 이용하실 수 있게끔 공원도 준비가 돼 있으니 편하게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주차장 같은 경우는 편하게 진입하셔서 다행히 겹주차는 없습니다. 예, 겹주차는 없고 편안하게 일 동, 이 동, 예, 주차장 다 넉넉하게 겹주차 없이 다 일렬 주차로 가능하니까 주차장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주차는 백 퍼센트입니다. 예, 백 퍼센트 주차 공간 준비되어 있으니 주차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그러면은 부천에서 가장 저렴한 집가, 정말 쉽게 찾을 수 없는 탑층 테라스입니다. 탑층 테라스 두 가지 타입 올라가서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층에 일 호, 이 호, 삼 호 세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당연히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중에 가장 저렴한 일 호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아마 부천에서 가장 저렴한 쓰리룸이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clears throat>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지 사용하지 않고 필름지입니다. 어, 요거는 필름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똑딱 열어서 신발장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매립 선반이고요. 아래쪽도 이렇게 우산꽂이 포함해서 키 큰 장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어, 현관이 굉장히 넓습니다. 뭐 하부티움 시공도 돼 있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현관 굉장히 넓게, 그리고 필름지 아니고 벽지로, 아 벽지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벽지가 아니고 필름지로 <laughs> 마감을 쳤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예, 블랙 색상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그렇게 와 넓다 이런 건 아닙니다. 자, 실내 들어오시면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돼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그래도 주방과 거실, 예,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어요. 냉장고 자리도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그렇게 큰 평수 찾지 않는, 않는 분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계약도 많이 됐습니다. 오셔가지고, 어, 타입별로 가격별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요 타입이 지금 가장 저렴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일단은 거실은 서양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앞쪽은 요 정도 전망? 네, 요 정도 전망이에요. 이렇게 뭐 깔끔하고 그러진 않습니다. 어, 옆, 옆동도 있고 옆 타입도 있으니까 같이 오셔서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거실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돼 있고요. 아트월도 필름지, 여기는 필름지 마감을 많이 쳤습니다. 벽지보다는 깔끔하게 보드판 위쪽으로 필름지 마감을 쳤고, 그리고 반대편은 벽지네요. 실크 벽지로. 소파자리는 한 삼, 사인, 이, 삼인 요 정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월패드 포인트가 들어가고요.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거실폭은 거실폭 삼 미터 오십입니다. 예, 삼 미터 오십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그래도 예, 삼, 사인 가족이 생활하실 수 있는 거실폭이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뭐 무난하게 거실, 어, 아트월, 소파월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방과 거실은 예, 일체형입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 상부장 화이트톤, 하부장은 우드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도 한 칸 낮춰놨습니다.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별도의 식탁을 안 갖고 오시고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탁 자리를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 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 마감이 들어갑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하부장으로 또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까지. 냉장고 자리 한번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어, 양문형 두 개가 들어가지는지. 아, 양문형 두 개는 들어가진 않네요. 양문형 냉장고 하나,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 하나를 활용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양문형 두 개를 넣으시려면은 천팔백이 넘어야 되거든요. 이 때문에 양문형 하나, 스탠드 쓰리도어 김치 냉장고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예, 주방과 거실 굉장히 깔끔하게 준비가 들어갑니다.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안방은 안쪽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에어컨 안방에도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안방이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돼 있는 건 아닙니다. 그냥 무난하게, 어, 생활하실 수 있게끔 통입니다. 통. 통에 거기에 이제 부부 욕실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도 자, 안방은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안방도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 보겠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삼천이백에 삼천이백에 삼천백. 와, 넓다는 아니에요. 중간방이 좀 넓은 듯한 느낌의 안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격 생각하시면요, 부천에서 현재 가장 저렴한 쓰리룸입니다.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근데 그만큼 넓진 않습니다. 자, 부부욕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돼 있고요. 자, 정면에 수납장, 그리고 앞쪽에 세면대, 안쪽에 변기로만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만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래도 무난하게 부부 욕실, 샤워도 어느 정도 가능하지 않을까, 예, 오셔서 한번 가능 유무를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 바로 옆으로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고요. 어, 두 번째 방에 이제 베란다 들어가네요. 세탁실 써주셔야죠. 두 번째 방 베란다가 들어가는 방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아니면 여기는 뭐 베란다, 세탁실 겸 뭐 컴퓨터방, 공부방, 뭐 드레스룸 용도에 맞게끔 베란다가 있으니까 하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자녀분이 많으면 각 방을 쓰겠지만 자녀분이 좀 적으시면은 어, 세탁실 겸 보일러실, 그리고 안쪽, 아, 이쪽에 세탁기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편안하게 용도에 맞게끔 방 하나는 설정해 주시, 해주시면 좋아요. 뭐 자녀분 세 명이면 어쩔 수 없, 아, 두 명이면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래도 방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 보겠습니다. 방 사이즈는 이천오백에 이천오백에 이천칠백 정도 나와요. 베란다가 있는 방치고는 그렇게 작지는 않습니다. 자녀분 방으로 쓰신다고 하시면은 세탁실 왔다 갔다 가구 배치만 신경 써주시면은 그래도 예, 어느 정도 방으로 쓸 수 있는 사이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 보시면은 입구 옆쪽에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세 번째 방도, 아, 요 방도 그렇게 큰 편은 아니네요. 침대 책상 정도만 딱 이렇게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녀분들, 그래서 여기는 방 한 개는 뭐 드레스룸 용도, 어, 세탁실 겸 이렇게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아, 베란다 있는 방보다 작은 것 같아요. 자, 이천사백에 이천사백에 이천삼백, 사백, 예, 요 정도. 예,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침대 책상 정도만 들어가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방 한 개는 드레스룸을 꼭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 인 가족 조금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방 세 개 준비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입구 앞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그래도 메인 욕실은 넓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일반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네요. 그래도 메인 욕실은 역시 메인 욕실이다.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부천에서 가장 저렴한 쓰리룸입니다. 신축으로는요. 오셔가지고 이렇게 와 넓다는 아니지만, 예, 저렴하게 좋은 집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